550엔에 뭔가를 한다는 것 같아요. 가서 보여드릴 건데, 여기가 나카츠 미치노에키 야경이요. 나카스에서 뭔가 행사를 하고요. 아, 이거 일본 경찰차? 경찰차인가요? 생긴 게 경찰차 같이 생겼는데. 네, 경찰차 같아요. 네. 뭔가 행사는 하거든요. 뭔가 행사를 하는데 뭐 하는지 모르겠어. 아, 여기 미치노에키예요. 예. 아, 예, 주차비 무료예요. 24시간 주차. 아, 일본에 이런 미치노에키가요. 오, 1300곳이 넘게 있어요. 근데 그 미치노에키에 주차요금이 무료예요. 예. 그래서 차박을 권장을 해요. 차박하라고. 아, 1월 3일 날 이 행사한다고. 예. 조용히 돌아보겠습니다. 고구마 저거 하나가요. 2,500원. 귤이 4,000원. 요게 3,800원이요. 요 정도면 괜찮아요. 예. 귤은 이제 규슈에 있으면서 귤은 좀 맘 놓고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예, 고구마가 비싸요. 예. 고구마가 비싸요, 고구마가.
아, 한국도 그래요? 오. 그리고 이렇게 이런 거 많이 팔고. 하여튼 여기는 여기 미치노에키는요, 과자 대딱 많이 팔아요. 아, 용사님, 아, 미츠노에키라고요? 예. 아, 예. 은홍님 감사합니다. 예. 아, 미치노에키라고요? 국도 휴게소예요. 예. 국도 휴게소인데 그게 전국에 1300곳이 있어요. 예. 전국에 1300곳이 있어가지고요. 아, 소금 사탕이요? 오, 소금 사탕은 특이한데요? 아, 이게 대충 보면 막걸리 같아요. 근데 좀 비싸요. 8,600원. 오. 그렇죠? 그런 개념이죠. 근데 이렇게 시설이 이렇게 대충 보여드리면 요 정도. 다시 이제 내려서, 아, 오뎅이, 아, 우동이고 1,200원. <clears throat> 여기가 미치노에키에 있는 특산품 판매소예요. 그러니까 여기 나카스 지역 특산품을 파는 거예요. 나카스에서 생산되는 이런 농산물. 그래서 야채나 과일은 미치노에키가 싸요. 지금 냉장고에 뭐 귤도 있고 사과도 있고 해서 안 사는데 저렴해요. 아, 그래요? 오, 레이님 덕분에 좋은 거 알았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저는 도시락을 찾아봐야 돼요. 예.
자, 요거 350ml짜리 6개가 1200원 하잖아요. 이렇게 좀 비싸요. 네. 맥주는. 제가 좋아하는 도시락. 요게 500원 밖에 안 해요. 네. 그리고 요런 게 550원. 오, 요런 거.
아니나 뭐.
요 정도 풍부한 게 600엔. 오늘도 이제 고민인데요. 뭘 먹어야 될지? 주련님, 이거 분위기상 이거 이따가 한 3시쯤 되면 반값 세일할 분위기예요. 미치노에키요. 미치노에키. 미치노에키. 국도휴게소. 여긴 도시락이 다 해자예요. 네. 요 치킨 도시락 이게 600원 밖에 안 해요. 이게 세일하면 300원이라는 소리거든요. 이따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와, 이거 김밥 380원. 3,800원이니까 이것도 괜찮고. 치킨. 치킨 요게 지금 막 갓 한 거거든요. 요게 8,900원. 사놓고 내일 먹어도 돼요. 예. 사놓고 내일 먹어도 된답니다. 여기 커요. 이렇게 저기 정육점도 있고. 그렇죠? 일본도 이렇게 내장 같은 거 파는데요. 예. 신기하네. 예, 술안주거리 되게 많아요. 예. 술안주거리 많고, 요거는 생선 튀긴 건데 400엔. 괜찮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회도 저렴해요. 네. 회값도 저렴하고, 요거는 튀김 비슷한데 요것도 술안주. 요거는 오뎅이네요. 오뎅. 하나의 이른바 그 핫바라는 거죠. 네, 핫바. 국도 휴게소예요. 미치노에키는 고속도로 휴게소 아니고 국도. 제가 고속도로는 안 가거든요. 이건 된장. 다이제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그리고 이렇게 음료수들 팔고요. 근데 물이 아까 그 물인데 여기서 500ml짜리가 150엔 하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산 거는 2리터짜리가 80엔 주고 샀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가격 차이가 좀 나요. 그러니까 공산품은 좀 비싸고요. 특산품은 싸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데서 이제 수지타산을 맞추는 것 같아요. 여기도 꽃 파네요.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꽃 파는 코너. 다이제님, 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어디부터 다시 갈까요? 일단 <clears throat> 꽃이 예뻐가지고 꽃 보러 왔어요. 네, 꽃이 예뻐서 일단 꽃을 보러 왔습니다. 이건 양배추가 꽃처럼 폈는데요. 이거 양배추 맞죠? 양배추 맞나요, 이거? 일본 지금 나카스예요.
일단 도시락은 다 찜해놨고요. 이따 세일할 때 와서 살 거예요. 한 3시쯤? 아, 양배추 아니에요, 저거? 아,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예뻐요, 그냥. 뭔지 모르겠는데 예뻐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 얘가 980엔, 한 10,000원 정도 하는 거죠? 화분에 하나가. 그러니까 가격은 저렴해요. 아, 소리가 작아요? 아, 소리가 잘 안 들려요? 잠시만요. 아, 이제 잘 들리세요? 아, 예, 잠시만요. 아, 예. 아, 예, 그런가 봐요. 예. 아, 예, 됐습니다. 예. 아, 이제 잘 들리죠? 아, 이렇게. 아, 저 꽃 구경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아, 네, 꽃 구경하는 거 좋아하고요. 아, 꽃들이 다 예쁘고 싱싱해요. 네. 요렇게 해서 노래 달걀도 팔고요. 아, 여기도 식빵을 팝니다. 요건 찹쌀떡이 6,000원이니까 좀 부담 가죠. 찹쌀떡을 6,000원 주고 사 먹으려면. 그리고 여기 제과점이 있나 봐요. 저 안쪽에. 빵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좀 빵들은 가격이 있어요. 요거 3개 하나에 1,000원 꼴? 아, 푸딩이요? 오.
그리고 이쪽에는 여기도 제과. 그리고 역시 이 동네 특산품인 버섯. 버섯이 많이, 이 동네 버섯이 특산품인가 봐요. 이거 버섯 아닌가? 이건 뭐죠? 이거 아시는 분, 이게 3,000원이래요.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3,000원이래요. 다시 이제 도시락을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얘가 8,900원. 뭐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족발도 있어요. 여러분, 일본에서 족발 처음 봤어요. 요게 5,800원. 일본에서 족발 처음 봤습니다. 예. 나비님 드셔보셨어요? <laughs> 처음 봤어요. 족발. 여기 치킨집이네요. 요게 4,900원이에요. 그리고 도시락이 뭐 한 400-500엔대 해가지고요. 이따가 저녁에 와서 칵투스님, 미즈노에키는 이런 거 촬영하면 되게 좋아해요. 네. 미즈노에키는 이거 촬영해주면 좋아하고요. 아까 마트도 마찬가지였어요. 다 좋아해요. 거기 촬영 금지 안 붙어 있었거든요. 촬영 금지 붙어 있으면은 카메라 해가지고 그 빨간 걸로 금지돼 있어요. 그럼 아예 카메라 가지고 들어가지를 않거든요.
일단 왜냐면요, 이게 미치노에키도 이게 광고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뒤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긴 뭘까요? 여기도 뭔가 뭘까요? 여긴 뭔가 누가 있어가지고. 오, 나비님은 친척이 있어요? 오, 좋겠다. 와, 좋으시겠는데요? 여기는 지금 뭔가 행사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예. 난리 났어요, 할머니들 지금. 저 위쪽으로 가볼까요? 아니요, 위쪽으로 가도 별거 없을 것 같고, 이제 이쪽으로 해서, 9시 반부터 여기가 하는데, 요거요? 여기 무슨 골동품. 일본에서 고대인 유적 발견된 그건가 봐요. 예. 보니까 모형 만들어 놓은 건데요. 일본에서 이 유적 발견된 그건 것 같아요. 예. 그 고대, 그러니까 네안데르탈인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리고 고대 토기. 예. 예전 그 고대 토기 발견된 거, 그거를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저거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마이크 연결돼 있는데. 예. 예, 맞아요. 고대 유적, 고대 유적. 예. 고대 유적 전시해 놓고, 여기가 미치노에키 저기 안내소. 예. 예, 여기가 미치노에키 안내소예요. 예. 꼬마들. <laughs> 귀여워.
각종 정보들. 제가 그전에는 이제 요 사무실, 요 미치노에키 있죠? 요 미치노에키 이렇게 와이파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미치노에키 요 사무실에 최대한 근접해서 붙어 있어야 이렇게 라방이 가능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런 상황이면 거의 안 되거든요. 아, 이거는 무슨 여기 상징인 것 같은데요? 예, 상징물. 아니요, 뭐 별다른 느낌 없어요. 이 사람들도 저를 뭐 한국 사람 취급 안 해가지고요. 예. 저 아마 저 위쪽에 뭐가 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아마 저 위쪽에 그 고대 유물 발견된 뭐 그런 곳 같아요. 자, 아, 맞네요. 여기에서 그 고대 유물 발견된 거예요. 예. 이렇게 뭐 토기가 발견되고, 아, 그런 장소네요. 예. 확실히 와이파이가 되니까 엄청 좋네요. 이런 거 다 보여드릴 수 있고. 3500년 전 유물이래요. 예. 그러니까 일본에 살던 3500년 전. 예, 맞아요, 티지님. 차박하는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차박을 하면서 여기서 지금 여기 또 이제 가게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지역 경제가 활성화된대요. 아, 일본은 그 지역 경제 활성화 효과가 확실하대요. 예. 여기가 지금 주차장이, 여기가 제1주차장, 그리고 저쪽이 제2주차장.